어머나, 우리 맛있는 거 먹자. 이게 용과라며. 우리 처음 먹어보지?
먹어볼까?
잘라봐. 야, 아까 유튜브 보니까 반 잘라가지고 먹는데 <gasps> 씨 봐라. 오!
씨발아.
<laughs> 야, 이거를 그 씹으면 된대잖아.
욕하지 마시고.
숟가락으로 떠먹는데 이거. 하나를 남겨놓고. 아, 그렇게 떠먹게? 와, 맛을 한번 봐야지. 씨앗을 한번 골라봐봐. 나도 모르게 <laughs> 씨 봐라 이랬잖아. 야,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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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씨발아.
씨 한번 꺼내봐봐. 살짝 꺼내봐봐. 오! 오!
키위같이
야, 그 씨 먹으래잖아. 아, 진짜 키위 같다. 이게 싱거운 키위 맛이라며. 내가 맛을 한번 볼게. 자, 오, 그 좋은 생각이다. 야, 떠먹는 것보다 훨씬 낫다. 그치? <gasps> 메론처럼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맛을 보겠어요. 맛. 이거 용과 처음 먹어본다? 너도 처음이지? 이거 이상해. 아유,
식감은 키위랑 비슷하다는데?
야, 키위하고 비교가 되냐? 이거는 완전 싱거운 뭐지? 야, 이거는 다이어트 식품일라나?
이걸
야, 너 맛있니? 달지도 않고 싱겁고 약간 으슥으슥 씹히긴 하는데, 야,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좀 다르다. 좀 약간 달콤새콤해야 과일 아닌가? 먹어볼까?
단맛이 조금 있긴 하네.
달달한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먹을만 하겠다.
샐러드에 먹어도 되겠다.
샐러드도 괜찮겠다. 야, 근데 과일로서는 좀 당도가 엄청 낮다. 그지? 야, 어떤 느낌이지? 응? 이건 뭐야? 키위도 아니고 메론도 아니고.
<clears throat> 선인장 열매라서 그래.
아, 선인장 열매라서. 야, 이게 신기하다. 그렇지? 야, 되게 과일이 화려하잖아. 근데 선인장 열매라서 진짜 그 맛이다. 약간 다육이 맛, 그지? 넣어줘, 밀어줘. 먹어볼까?
설탕 뿌려 먹어야 돼.
근데 너 또 사 먹으라면 먹었겠니?
응. 아휴.
나 또 사 먹고 싶은 마음은 없다. 너는?
응?
또 사 먹을 마음이 없다고. 너는?
왜 잘랐나 싶어?
내 취향은 아니다. 내 취향은 아니야.
왜 먹자고 잘랐나 싶다.
아, 진짜 키위를 먹어보면 좋겠다.
이렇게 먹어봐야지 이런 맛이구나 하고 알지.
그렇지. 안 먹어보고 뭐 맛 궁금해 하는 것보다 일단은 먹어보고. 이건 달아?
그지 말.
좀 달아? 조금 달면 좋겠다. 자,
조금 더 단 것 같기도 한데.
아까보다는 조금 달다. 조금 달다. 아, 이거는 연세 드신 분들이 드시면 좋겠다. 이가 약한 사람. 그치? 되게 부드럽잖아. 부드럽고 씨가 이렇게 기분 나쁘게 씹히는 게 아니라 그냥 입에서 그냥 조금만 씹으면 그냥 사르르 녹아. 그러니까 치아가 불편한 연세 드신 분들, 그런 분들이나 아기들, 그지? 아기들 이유식 할 때 이런 거 먹이면 정말 좋을 것 같다. 지금까지.